전세 보증금 1억. 요즘 같아선 그것도 부담이죠. 근데 그 돈으로 내 집을 살 수 있다면 어떨까요? 부산 사상구 북구 일대. 한때 2억이 넘던 아파트들이 지금은 1억 초반대까지 내려왔습니다. 그것도 조용하고 공기 좋은 숲세권, 지하철역 가까운 역세권, 아이 학교 도보권에 있는 단지들입니다. 그래도 구축인데 괜찮을까? 더 떨어질 수도 있는 거 아닌가? 누구나 이런 고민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최근 몇 년간 실거래가가 얼마나 빠졌는지, 현재 매물가는 어느 수준인지, 정말 가성비라고 말할 수 있는지 직접 비교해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세를 연장할지, 대출 없이 내 집을 가질지 그 선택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팩트만 모아 분석했습니다. 지금 이 지역은 누군가에겐 다시 오지 않을 기회가 될지도 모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아파트가 위치한 사상구와 북구는 부산의 서부권 중심지로 교통과 생활 인프라가 매우 발달한 지역으로 지하철 2호선, 구포 KTX역, 사상시외 버스터미널, 그리고 백양터널, 구포대교, 동서고가도로 등 부산 전역과 전국을 연결하는 핵심 교통 요지입니다. 또한 낙동강 주변의 광활한 녹지와 운동시설, 계절별 생태체험 공간까지 갖추고 있는 삼락생태공원, 백양산 등산로 등 쾌적한 자연환경도 잘 갖춰져 있어 조용하고 공기 좋은 주거지로 꾸준히 선호되어 왔습니다. 무엇보다 이 지역은 가격이 많이 빠지긴 했지만 입지만큼은 여전히 괜찮은, 오히려 지금이 저평가 구간일 수 있다는 점에서 관심 있게 보셔야 할 곳입니다. 먼저 하락률 8위는 모라동에 위치한 모라벽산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는 2001년에 입주한 단지로 780세대, 8개 동, 최고 23층 규모의 단지입니다. 백양산 숲세권에 위치해 있어 단지와 등산로가 연결되어 있고 낙동강 전망까지 가능한 세대들도 있어 자연환경은 매우 우수한 편입니다. 또한 백양터널, 구포대교, 동서고가도로 등 고속도로 접근도 좋아 부산 전역은 물론 외곽 이동도 수월합니다. 지하철 2호선 구남역까지는 도보 약 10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단지 인근에는 광역버스와 시내버스 정류장도 여러 곳 있어 인근 재래시장인 구포시장이나 덕천상권, 사상상권의 접근성 또한 불편함이 없으며 KTX 구포역도 차량으로 약 5분 거리로 접근성이 좋습니다. 교육 인프라는 모산초등학교 도보 19분, 모라중학교는 도보 3분으로 중학교는 초근접 학세권이며 인근에 구포도서관도 위치해 있습니다. 단지 옆에는 국공립 어린이집, 그리고 인근에는 스파캐슬 찜질방, 은행, 홈플러스 익스프레스, 탑마트 등 생활 인프라도 충분히 갖춰져 있으며 마을버스 정류장 종점으로 대중교통 이용함에 불편함이 없습니다. 32평형 기준 2021년 최고가가 2억 6,200만 원으로 거래되었으나 7월 2억 2,500만 원으로 실거래 확인되며 하락률은 약 3,700만 원, 14% 하락한 수준입니다. 현재 나와 있는 매물은 2억 1,500만 원입니다.
조용하고 공기 좋으며 관리도 잘 되어 있다는 입소문이 많은 모라벽산. 상대적으로 저평가되어 있다는 점에서 실거주자나 장기 투자 관점에서 관심을 가질 만한 단지입니다. 7위는 부산 사상구 모라동에 위치한 모라 화인아파트입니다. 1995년 준공, 총 245세대, 2개 동, 최고 24층 규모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백양산 숲세권 바로 옆에 자리에 있어 쾌적한 공기와 조용한 환경이 큰 장점이며 백양산 등산로가 인근에 위치한 단지라 자연과 함께하는 생활이 가능한 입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한 모라중학교는 단지 바로 앞에 위치해 도보 3분 거리로 통학이 매우 편리하며 인근에는 학원, 스터디 카페, 구포도서관 등 교육 관련 시설이 밀집해 있어 자녀 교육 여건이 우수한 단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지하철 2호선 구남역은 도보 약 10분 거리, 단지 인근에는 광역시내버스 정류장이 다수 위치해 있고 단지 입구까지 마을버스가 운행되기 때문에 학생부터 직장인까지 대중교통 이용에 불편함이 거의 없습니다. 또한 큰 도로와는 도보 약 5분 거리로 떨어져 있어 교통 접근성은 뛰어나면서도 소음 걱정은 적은 편이며 인근의 은행, 마트 등 생활 편의시설도 잘 갖춰져 있어 일상생활의 편리함까지 갖춘 실거주 친화적인 입지입니다. 특히 이 아파트는 과거 동국제강 사원용 아파트로 지어진 만큼 건물의 내구성과 설계 면에서도 튼튼하다는 평가를 받습니다. 24평형 기준 2018년 최고 실거래가는 1억 5천만 원, 2025년 6월에는 1억 500만 원으로 거래되며 총 4,500만 원 하락, 약 30%의 하락률을 기록했습니다. 현재 매물가는 1억 1천만 원으로 확인되며 숲세권, 역세권, 학세권이라는 입지 대비 가격이 저렴해진 상황입니다. 다만 브랜드 인지도가 낮고 회복 탄력성은 실거주 수요 중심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6위는 구포동에 위치한 유림 노르웨이숲 아파트입니다. 2005년에 입주, 1176세대, 13개 동, 최고 21층로 구성된 대단지입니다. 신천초등학교 도보 약 13분, 단지 인근에 유치원과 어린이집도 잘 분포되어 있어 초등 저학년 자녀를 둔 실거주 가족들에게 적합한 환경을 갖추고 있습니다. KTX 구포역까지는 차량으로 약 5분 거리, 지하철역은 도보 접근은 어렵지만 단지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밀집되어 있어 구명역, 구남역 등 2호선 주요 역까지 10분 정도 버스를 통해 쉽게 이동 가능합니다. 특히 마을버스 6번은 덕천역으로, 강서 19번은 모라 방면으로, 시내버스 46번은 구명역으로 이동이 가능해 대중교통 접근성은 충분한 편입니다. 쾌적한 환경 또한 큰 장점입니다. 단지 인근에는 무장애 숲길, 거북소공원 도보로 이동 가능한 거리로 공기 좋고 조용한 숲세권 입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인근에 삼락생태공원이 인접해 있어 아이 키우는 가족 단위 실거주자에게 특히 좋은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청소년 예술회관, 구포도서관, 북부교육지원청 등이 인근에 위치해 있어 교육 인프라도 잘 갖춰져 있고 중고등학교는 다소 거리가 있지만 면학 분위기는 좋다는 평이 많습니다. 23평형 기준 2022년 고점 실거래가는 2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지만 최근 5월 실거래가는 1억 5,300만 원으로 떨어졌습니다. 총 하락 금액은 5,700만 원, 하락률은 약 27.1%입니다. 현재 매물가는 1억 4천만 원입니다. 자연, 쾌적함, 교육 환경이 중요한 실거주층이라면 유림 노르웨이숲, 지금 시점에서 눈여겨보셔야 할 단지입니다. 5위는 주례동에 위치한 반도보라매머드 아파트입니다. 1996년 입주, 1206세대, 12개 동, 최고 25층으로 구성된 중대형 단지입니다. 세월이 흐른 만큼 준공된 지 20년이 넘었지만 최근 단지 내 조경과 외관 관리가 잘 되어 있어 주민들 사이에서도 만족도가 높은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하철 2호선 냉정역에서 도보 약 10분 거리로 지하철 접근성이 꽤 괜찮은 편이며 단지 앞으로는 마을버스도 수시로 운행되고 있어 대중교통 이용은 불편하지 않습니다. 주양초등학교는 도보 2분 거리, 부산백병원, 좋은 삼성병원 등 병원들도 인근에 있어 의료 인프라 접근성도 좋습니다. 또한 광안리 해수욕장도 동서고가도로를 이용하면 차량으로 약 20분이면 도착할 수 있어 생활과 여가 모두 잡을 수 있는 입지입니다. 23평형 기준 2020년 실거래 최고가는 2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지만 2025년 7월 기준 최근 실거래는 1억 3,300만 원까지 하락하며 총 9,700만 원 하락, 하락률은 약 42.2%에 달합니다. 현재 매물가는 1억 4천만 원입니다. 이 정도면 사실상 2000년대 초중반 가격 수준까지 되돌아간 셈입니다. 오래된 단지지만 살아보면 좋다는 입소문이 많고 교통이나 생활 인프라 면에서도 실거주 만족도가 높은 곳이라 가성비 좋은 선택지로 재평가받을 수 있는 단지입니다. 4위는 주례동에 위치한 주례청구 아파트입니다. 2002년 입주 831세대 12개 동 최고 20층으로 구성된 단지입니다. 2000년대 초반 지어진 만큼 내부 구조는 넓은 편이고 단지 내 녹지와 공원 환경도 잘 구성되어 있어 중산층 실거주자들에게 꾸준히 선택받아온 곳입니다. 지하철 2호선 주례역이 도보 약 8분 거리, 정문과 후문 모두 광역 및 시내버스 정류장이 도보 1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 대중교통 접근성이 매우 우수합니다. 또한 동서고 가도로 진입이 쉬워 차량 이동도 편리하며 부산보훈병원, 하나로마트, 주례점 등 생활 인프라도 가까이에 잘 갖춰져 있습니다. 죽감초등학교는 도보 5분 거리, 주례 백양공원과 테니스장은 단지 바로 옆에 있어 아이 키우기에도 적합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32평형 기준 2023년 실거래 최고가는 2억 9천만 원, 2025년 5월 실거래는 1억 8,800만 원으로 기록되며 무려 1억 200만 원 하락, 하락률은 약 35.2%에 달합니다. 이는 최근 2년 기준 부산 서부권 구축 중 가장 급격한 낙폭 중 하나입니다.
현재 매물가는 1억 8,700만 원, 전세는 1억 9천만 원 수준으로 매매가보다 전세가가 높은 역전 현상까지 나타나고 있어 투자 수요는 물론 실거주 수요도 관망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전세보다 싸게 사는 구간이 이미 현실이 되었고 자금 여력이 있는 실거주자에겐 진지하게 고려할 만한 타이밍으로 보입니다. 3위는 주례동에 위치한 주례한일유엔아이 아파트입니다. 2005년 입주 988세대 12개 동 최고 25층으로 구성된 중대형 단지입니다. 지하철 2호선 냉정역 도보 약 6분 거리에 위치하여 교통 접근성 우수하며 단지 앞에는 광역 및 시내버스 정류장도 인접해 있어 대중교통 접근성은 매우 뛰어난 편입니다. 하나로마트 주례점이 도보 약 2분 거리에 위치하며 부산보훈병원, 좋은 삼성병원, 부산백병원 등 의료시설 접근도 좋고 녹지 환경도 도보권에 잘 갖춰져 있습니다. 주양초등학교는 도보 2분 거리로 어린아이들의 통학에 불편함이 없으며 중고등학교는 도보 10분 이상이지만 차량이나 버스를 이용하면 충분히 커버 가능한 거리입니다. 32평형 기준 2021년 고점 실거래가는 4억 900만 원이었으나 2025년 6월에는 2억 8,500만 원으로 하락하며 총 1억 2,400만 원, 약 30.3% 하락했습니다. 현재 매물가는 2억 5,500만 원 선입니다. 교통, 학군, 생활 인프라 등 주요 입지 조건은 여전히 우수하지만 가격은 고점 대비 1억 원 이상 조정된 상태로 실거주 수요나 중장기 투자 관점에서 주목할 만한 시점으로 판단됩니다. 2위는 구포동에 위치한 삼정그린코아 아파트입니다. 1999년 준공, 668세대 7개 동 최고 21층으로 구성되었습니다. 2호선 구남역이 바로 단지 옆 도보 3분 거리로 초역세권에 해당합니다. 버스 정류장도 단지 정문 쪽에 밀집해 있어 지하철과 버스 모두 활용하기 편리한 입지를 자랑합니다. 생활 인프라도 우수합니다. 단지 앞에 마트, 병원, 약국, 다이소, 맥도날드 등 다양한 상권이 형성되어 있고 구포시장, 뉴코아울렛, 덕천 상권 접근성도 매우 좋습니다. 자녀 교육 여건도 좋습니다. 구남초등학교는 도보 9분, 구포도서관, 시립도서관, 교육지원청, 중고등학교들도 도보권 내에 있어 학군과 학습 분위기도 양호합니다. 또한 단지 뒤편으로 등산로가 연결되어 있어 공기 좋고 쾌적한 숲세권 환경까지 갖춘 구포동에서 젊은 동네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32평형 기준 2022년 고점 실거래는 4억 1천만 원, 하지만 2025년 6월 최근 실거래가는 2억 7,500만 원으로 1억 3,500만 원 하락, 하락률은 약 32.9%에 달합니다. 현재 시장 매물가는 2억 8천만 원 전후로 형성돼 있으며 전세가는 2억 초중반 수준이나 전세 수요는 많이 위축된 상태입니다. 이 단지는 하락폭이 크지만 생활, 교육, 교통, 환경 어느 하나 빠지는 것 없는 종합적인 가성비 우수 입지로 주목받을 만합니다. 1위는 구포동에 위치한 구포현대아파트입니다.
1994년 준공, 1741세대, 16개 동, 최고 15층 규모의 대단지입니다. 지하철 2호선 구남역이 도보 약 3분 거리에 위치해 교통 인프라 우수하며 KTX 구포역까지 차량 4분, 단지 주변으로 광역 및 시내버스 정류장도 다수 위치해 사실상 부산 내 어디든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교통 요충지입니다. 탑마트, 병원, 약국, 음식점, 다이소, 스파켓을 찜질방 등 생활 편의시설이 단지 인근에 밀집해 있어 자차 없이도 모든 생활이 가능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구남초등학교는 도보 5분 거리이며 인근의 중고등학교도 다양하게 분포되어 있어 학세권 입지로도 부족함이 없습니다. 30평형 기준 2022년 실거래 고점은 3억 6,800만 원에 거래되었지만 2025년 6월 실거래는 2억 2,700만 원까지 떨어지며 총 1억 4,100만 원 하락, 하락률 약 38.3%를 기록하며 큰 폭의 조정이 있었습니다. 현재 매물가는 2억 3,500만 원, 전세는 1억 6천만 원으로 매매가와 갭이 좁은 상황입니다. 이처럼 교통과 생활 편의성, 교육, 입지 모두 탁월한 곳이 3억 초반에서 2억 초반으로 내려왔다는 건 단순한 하락을 넘어서 저점 구간 진입을 시사하는 지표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부산 지역에서 사상구, 북구의 최저가 가성비 좋은 아파트 단지 8곳을 순위별로 살펴봤습니다. 전세도 이젠 안전하지 않습니다. 보증사고 역전세, 이사 스트레스. 1억 넘는 전세 보증금을 맡기면서도 집 한 채 없는 불안감은 여전하죠. 그런데 오늘 보셨듯 그 1억으로 내 집을 살 수 있는 단지들이 실제로 존재합니다. 그것도 지하철 가까운 역세권, 아이 키우기 좋은 학세권, 쾌적한 숲세권 단지들 말이죠. 집값은 빠졌고 전세는 불안하고 이제 선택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걸 기회라고 보는 사람, 위험이라고 보는 사람, 그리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 당신은 그 셋 중 어떤 쪽이신가요? 여러분의 선택에 도움이 되도록 앞으로도 팩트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시고 부동산 시장의 흐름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여기어때 아파트 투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